이 집은 벽돌집으로 황토벽돌로 지은 것 같습니다. 산자락 밑에 위치해 있고요. 주변 환경이 청정지역이군요. 옆에 이웃집도 왼쪽으로 이렇게 있고요. 오래된 원주민 집이죠. 그리고 앞에 화단과 이렇게 텃밭과 요 밑에 하우스가 연결되어 있는 밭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집 뒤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? 집 뒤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산자락 밑에고요. 저기 보이는 창고 같은 것이 오른쪽에는 장작 패는 이런 창고고, 왼쪽에는 닭장처럼 보이네요. 닭을 키우고 있다가 지금은 안 키운가 봅니다. 옆에 산자락 밑으로 저 뒤까지 한 단계, 두 단계, 세 단계 정도 되네요. 이렇게 또 하나의 집 뒤 텃밭이 있습니다. 주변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좋네요. 주변 환경이 좋습니다.